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현재 삼백 원이 깨지면서 자, 마이너스 이 점 육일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빠지는 이유는 이런 주도주들 있죠. 자, 비트코인이나 엑스알피, 리플, 그 다음에 솔라나 모두가 이렇게 빠지면서 전체적인 하락을 보이고 있는 게 이런 자, 코인 시장인데요. 자, 여기에서 악재가 나오진 않았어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해외, 자, 미국 증시는요, 이렇게 다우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 자, 반면에 미국 팔월, 자, 민간 고용 시장이 반토막이 났어요. 자, 노동시장이 냉각 신호가 잇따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를 악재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올라갔다라고 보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민간 고용 시장이 오 점 사만 건으로 증가를 하면서 예상치에 하회를 했고요. 자, 칠월 달에 절반 수준입니다만 금리 인하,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자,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삼 회 인하 확률이 사십사 퍼센트다. 자, 사실상 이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다. 금리 인하가 되면은요, 자, 여기에서 유동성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지금 코인 시장에서는 특히 밈코인들의 매수 수급이 들어갔을 때는 자, 크게 올라가는 이런 그림들이 나오는데 오히려 호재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 지금 미국 증시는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자, 지금 이 민감한 지금 코인 시장에서는 이 악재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 자체가 현재 이 과매도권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내려갔죠. 내려가서 매수세가 지금 다시 한번 붙어주려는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자, 지지 라인 어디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고, 자, 어디까지 우리가 상승을 볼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께 혜택이 될 만한 이슈와 당장에도 여러분께 도움될 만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자, 그것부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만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물린 종목, 알고 싶은 종목, 자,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소통방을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대형 트럼프 성장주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자, 수익 매매 비법을 자, 전격적으로 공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단기 수익을 매일 이어가실 수 있게끔 자, 드리고 있고요. 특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는 육 개월에 완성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반드시 참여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료 소통방, 무료 매매 신호방은 자, 삼백 명 한정 입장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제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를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에 대해서 소통방과 문자로 자, 동시에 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매일매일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 있는 자, 비법 매매와 트럼프에 대한 성장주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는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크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을 여기서부터 이제 봤을 때 저점 대비해서 분명히 올라갔던 면이 있죠. 자, 이렇게 면이 있는데, 자, 지금 추세를 잡고 있어요. 이게 자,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일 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를 갖추고 있다. 자, 이 종목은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삼백 원 이하, 자, 정확히 삼백 원 이하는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이 이렇게 나왔던 요 구간, 자, 올라갔을 때도 저점이 요 구간인데 이게 팔월 삼일 구간이고요. 자, 여기에 저점은 이백육십삼 원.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백육십 원은 저점이라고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현재 삼백 원 이하에서 자, 추가 매수를 했을 때는 자, 여기에서 이 백이십일 선이 이탈되는 이런 그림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탈되는 그림이 나왔을 때 자, 이백육십 원 요 구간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 자, 이거는 악재가 나왔을 때 빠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악재가 크게 부각되거나 자, 이런 상황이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시장에 대한 영향으로 지금 밀리고 있는 것이지, 자, 여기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는 흐름도 나와서 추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자, 굳이 없는 분들 매수 아니면은 보유자분들은 그냥 보유하고 가져가시라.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도지코인 자체는 이전 고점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점 대비해서는 이 박스권을 지금 만들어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중심선 라인으로 봤을 때는 하단 부분에 있다. 그래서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요. 자, 여기서는 삼백 원 이하가 지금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해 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자, 이전 고점 구간이 나와줬는데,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전 고점 구간은 자, 지금 작년 십이월 달 구간이고요. 십이월 팔일에 기록했었던 육백칠십팔 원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육백칠십 원 구간 있죠. 자, 육백칠십 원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는 상태인데, 자, 이전에 이 매물대 있잖아요. 자, 매물을 뚫어놓고, 자, 이 종목이 구월 달에 지금 금리 인하를 지금 예측을 하면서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자, 지금, 자, 미국에 지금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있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약간, 자, 묵묵무답으로 지금 일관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시장에 대한, 자, 호재가 약간 뭐 아리숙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아리송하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 분명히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약간 쏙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재가 약간 사라진 느낌. 근데 호재가 사라지면은 이게 악재는 아니지만 약간 실망한 느낌 있잖아요. 자, 이런 느낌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결정적인 게 앞으로 나올 씨피아이입니다. 그래서 씨피아이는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십팔 일, 자, 십팔 일에 씨피아이 관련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자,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해서는 잘 나와야지만이 여기서 금리 인하를 결정적으로 결정짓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시장을 바라봤을 때는 자, 금리 인하가 되던 안 되던 간에 자, 시월 달에는 어떤 게 있어요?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있고요. 자, 이게 도지코인에도 승인 기대감이 있으면서 자, 지금 결제 서비스도 확장이 되면서 앞으로 이 지금 글로벌 확장에 대해서는 자, 이 도지코인이 밈코인이잖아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성장 가치가 지금 부여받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원래 올라가도 문제가 없는데, 자, 의도적으로 지금 올리지 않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찌라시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자, 이슈적인 흐름들, 호재에 대한 일정들은 정확하게 여러분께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문자로도 자, 이십사 시간 열어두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지지를 받으면서 자, 상승을 하면 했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 대응 방법이 저가 매수 구간, 시그널 구간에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지금은 크게 문제가 되는 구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다소 지루한 구간에 지금 도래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서 단타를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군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주도적인 이 종목은요, 약간 중장기 관점으로 봐야 되고요. 자, 약간 여유를 갖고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매매하실 때 아주 중요한 자, 코인에 대한 lockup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코인 lockup이란 어떤 거냐? 대주주 상장 직후에 지분 매각을 방지를 하고요. 자, 급락 방지에 대한 효과가 있는 게 lockup입니다. 자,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일정 기간 매도 자, 제한을 함으로써 자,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있다면 자, 어느 정도 계속해서 lockup을 하면서 자, 닫아놓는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lockup 해지 전에 대형 시세 또는 자, 급등 흐름을 감지하기 때문에 lockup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상승과 급등으로 자, 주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특히 신규 종목에서 lockup이 해제되어 자, lockup에 대한 해제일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코인에서는 자, 항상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lockup 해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lockup 해제 시에는 대량 매도에 대한 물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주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심리적으로 자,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해제 전보다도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특히 주도주에서는, 성장주에서는 자, lockup 해제는 저가 매수 기회로 자, 삼고 있는 게 분명한데요. 자, 특히 밈코인이나 시총이 낮은 코인에서 만약에 lockup이 해제가 되면 자, 시총이 높아지고 코인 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가격 하락이 대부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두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대표적으로 자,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 크게 올라갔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유엑스링크인데요. 자, 유엑스링크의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달 자, 이때 신규 상장이 됐을 때, 자, 저가 구간이 정확히 이백 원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 lockup이 해제가 되기 전에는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자, 최고점을 찍었던 이력이 있는데, 자, 무려 이백 원짜리가요, 오천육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무려 자, 이천팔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졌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락업이 해제가 되기 전에 자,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오천육백 원이나 자, 올라갔던 대형 이렇게 시세를 냈던 종목이 지금 현재 보세요. 가격이 사백삼십구 원입니다. 자, 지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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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 났던 종목으로서 자, 이 락업 해제에 대한 대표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호재가 없느냐? 전혀 아닙니다. 자, 엄청난 호재를 머금고 있고요. 외신들이 난리가 났어요. 왜 난리가 났냐면 이 종목의 호재가 역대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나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락업이, 락업이 이제 해제가 되면서는 자, 주가가 반영이, 자, 호재에 대한 반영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점에서 락업 해제가 된다면 자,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점과, 대표적으로 자, 솔라나의 알트코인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요, 이천이십오 년도 자, 이월 십칠일 날 기록했던 이 가격이 여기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저점이 구백이 원이었습니다. 구백이 원짜리가 자, 올라갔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팔일 날 최고점을 찍어줬을 때가 자, 사천팔백삼십칠 원이에요. 자, 어마무시하게 올라주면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솔라나의 대표 알트코인인데, 자, 여기서 보세요. 장대 음봉이 나오고요. 자, 여기에 대한 장대 음봉이 오월 오일 날, 자, 이렇게 마이너스가 육십사 퍼센트나 주봉에서 이렇게 급락세가 나오더니, 자, 지금껏 하락을 했어요. 그것도 이전에 구백 원 구간을 이탈을 하면서 현재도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칠백육십칠 원을 가리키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데, 자, 이것들 모두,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락업이 해제가 되면서 크나큰 하락이 나오고요. 자, 대표 지금 솔라나에 대한 알트코인을 인식도 못한 채, 자, 지속적으로 락업 해제 때문에 하락이 나왔다는 점에서는, 자, 여러분들 락업 해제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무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락업 해제가 됐더니 지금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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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는요, 마이너스가 구십 퍼센트가 훌쩍 넘어갔어요. 마이너스가. 그래서 천만 원이 자, 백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게 유엑스링크면서 지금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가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자, 이게 락업 해제에 대한 아주 지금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게 이런 락업 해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자, 일 년 중에 락업 해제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그 다음에 일정들을 정확하게, 자, 이 지금 비밀 정보예요. 시크릿 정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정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에 대한 일정과 이천이십오 년도 호재에 대한 일정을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정보 전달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이시죠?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 자, 이 번호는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과 자, 호재에 대한 일정들까지 모조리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정보들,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수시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에서 문자로도 제가 드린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을 때 그냥 일상생활을 하셨을 때 제가 문자로 락업을 해제가 됩니다라고 미리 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자만 확인을 하셔도 자, 락업 해제가 돼서 이런 큰 손실을 자, 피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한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